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신발. 신발이야? 약간... Ini, <laughs> 신발 맞지? 발음이 좀 쎄서... 잘한다! 서연이 엉망진지 했네. 너무 웃겨. 됐다. 아빠 보면... 바뀌었다고 얘기하겠는데. 네. 고마워 서윤아. 고마워 해야지 서윤. 이아 지금 아. 서윤 이 차례다 이제. 지상인 차례. 지상이가 신겨줘 서윤이 신발 신겨줘. 서윤이도 지상인가 해준대. <laughs> 지상이 뭐? <laughs> 네. 서윤아 웃어야 돼. <웃음> <웃음> 어, 넌 내려와. <laughs> 그 서윤 지갑 뻗어. <laughs> 됐다. 나 이제 신겨줘. 바바. 저. 저. 신, 신. 어 준우야, 어, 어 준우가 왔네. 각감 준우야 나와. 아, 아. 준우 나와.